안녕하세요, 포모스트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3분 언박싱은 카이리 7입니다. 어제 11월 11일 국내에 출시가 되었고요. 어제 구입해서 오늘 배송받아서 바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는데요. 처음에 샘플 사진에는 총 7가지 컬러가 나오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국내에는 6가지 컬러가 발매되었고요. 저는 Expressions라는 이 컬러를 구입을 했습니다. 우선 전반적인 실루엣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모습, 뒤축에는 해피 패밀리라는 HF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왕관 모양이 되어 있는데 이 왕관 모양은 장미셸 바스키아를 추모하는 건지 독특하게 왕관 모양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outsole 모양이고요. Outsole은 XDR outsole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카이리 7 전용 박스인데요. 전작들 4, 5, 6탄들은 박스가 좀 그래피티 되어 있어 가지고 좀 시끌시끌 했는데 이번에는 카이리 마크만 찍힌 차분한 박스인 듯 하나 이렇게 안을 보시면 또 화려하게 시끌시끌하게 외계인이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런 그래픽이 그려져 있습니다. 신발의 첫 인상은 전작에 비해서 많이 가벼워졌습니다. 무게는 280 사이즈 기준 400g으로 전작의 카이리 6가 450g 정도 됐었거든요. 50g 정도 가벼워진 거를 손으로 들어봤을 때도 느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중창이 조금 더 말랑해졌습니다. 카이리 4 쿠시론 중창 이후로 5, 6는 이 중창이 단단해 가지고 많은 유저들이 거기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했었는데요. 이번 카이리 7은 중창 소재가 조금 더 물러졌습니다. 대신에 신었을 때 주름도 금방 잡히고 뒤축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어서 무르기까지 하면 과연 힐 스트라이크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조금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. 그거는 제가 신어보고 분해 리뷰 때 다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Outsole 패턴이 조금 굵고 굉장히 폭이 넓어져서 카이리 시리즈 하면 접지력이었는데 그것도 조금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이즈는 EP 버전으로 출시된 제품이고 카이리 6랑 비교해 봤을 때 거의 비슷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저는 정 사이즈로 구입을 했는데 신어보니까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특별히 크게 나오거나 작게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. 이번에는 이 발목 패딩이 좀 두툼해져서 앵클 서포트도 좀 기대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카이리 7 언박싱 영상 보여드렸고요. 제가 3일 정도 신어본 다음에 착용 리뷰랑 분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